야쿠자가 쇠약해진 틈을 타 일본 암흑가를 장악해가고 있는 범죄 집단 한구레. 이 한구레가 어떤 집단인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해드렸는데요. 보지 마세요. 재미없습니다. 오늘은 이 한구레 중에서 이름이 어느 정도 알려진 조직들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구레 조직은 그 실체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잡아내기가 어렵다는 것이 특징인데, 이렇게 제 채널에도 소개될 조직이면 일본 경찰에서는 야쿠자와 비슷한 수준으로 실체를 파악해 어느 정도 대처하고 있을 것입니다. 실제 해산된 조직도 있고요. 이미 시시해진 조직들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동연합입니다. 이 조직은 한구레의 대명사라고 볼 수 있죠. 한구레라는 집단을 세상에 알려지게 한 장본인들이기도 하고요. 원래 관동연합은 1973년에 결성되어 2003년에 해산된 폭주족 연합입니다. 그런데 해산 이후에도 전 멤버들끼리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해왔고 도쿄 암흑가에서 자신들의 세력을 형성했습니다. 보이스피싱, 대부업 등에 진출해 세력을 확대시켰고 상습적으로 여러 폭력 사건에 관여했습니다. 젊은 사업가들과도 인맥을 형성하고 있었고요. 이 관동연합 전 멤버들의 세력을 계속해서 관동연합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한구레 조직으로서의 관동연합은 그 실체가 불분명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것도 아니었고 경찰에게 이렇다 할 감시를 받지도 않았죠. 그런데 2010년 관동연합의 멤버가 일본의 가부키 인간문화재 11대 이치카와 에비조를 폭행하는 사건이 벌어지면서 조직의 이름이 전국에 알려지게 됩니다. 사실 이치카와 에비조가 먼저 관동연합 멤버 이시모토 타이치에게 심한 시비를 걸었고요. 이를 참지 못한 관동연합의 이토 리온이라는 멤버가 이치카와 에비조를 무참히 폭행합니다. 관동연합이 과잉 대응을 한 것은 맞지만 먼저 시비를 걸었던 이치카와 에비조의 잘못도 컸기 때문에 여론은 이치카와 에비조를 비난하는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관심종자였던 관동연합의 멤버 이시모토 타이치는 해당 사건을 이용해 유명세를 얻으면서 연예계 데뷔까지 앞두게 되고요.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수면 위에 올라온 관동연합은 경찰의 주시를 받게 되었죠. 이후에도 여러 강력범죄를 이어나가던 관동연합은 2012년 롯폰기의 한 클럽에서 일반인을 금속 배트로 무참히 폭행해 숨지게 하는 사건을 벌이는데요. 피해자를 자신들의 적대 조직원으로 오해해 벌인 범행이었죠. 이 사건으로 인해 관동연합 관계자들이 다수 체포되었고 경찰의 집중 단속을 받아 조직은 해산까지 이르게 됩니다. 연예계 데뷔 직전까지 갔던 이시모토 타이치도 이 사건의 주요 실행범으로 가담하면서 교도소에 복역 중이고요. 범행을 지시한 관동연합의 리더 미타테 시니치는 해외로 도피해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국제 수배 상태입니다.
이전까지 경찰은 이런 신흥범죄 집단에 대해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롯폰기 클럽 사건의 파장이 커지자 관동연합을 비롯한 다수의 한구레 그룹을 준폭력단으로 규정해 실태를 파악, 본격적인 단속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관동연합은 괴멸 상태지만 일부 관계자들이 새로운 한구레 조직이나 야쿠자 조직에 가입하는 등 여전히 일본 암흑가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할 조직은 도라곤입니다. 일본 사회에서 차별을 받았던 중국 잔류구와 2, 3세들을 중심으로 1988년 결성된 조직입니다. 조직명은 드래곤의 말장난이기도 하지만 뜻을 풀어보면 일본인에 대한 분노, 단결, 권리를 나타냅니다. 관동연합과 마찬가지로 도쿄 등지에서 활동하는 폭주족 집단으로 시작됐고요. 이후 세력이 커지면서 수많은 강력범죄들을 자행하고 다닙니다. 다른 한구레 조직들과 마찬가지로 사기나 절도부터 국제 밀수까지 돈 되는 일이면 뭐든지 했고요. 구성원들은 날붙이를 소지하고 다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전성기 인원은 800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불을 붙인 오토바이를 경찰들을 향해 돌격시키기도 했고요. 야쿠자와의 충돌에선 상대의 신체 부위를 절단하는 등의 잔혹한 행위로도 유명합니다. 중국계 마피아가 벌이는 국제범죄와도 자주 연루되었고요. 관동연합과는 우호적인 관계를 가졌었고 스미요시카이 등의 야쿠자 조직들과 긴밀한 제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이 사회에 끼치는 해악이 커지자 2013년 준폭력단으로 지정되었고 주요 멤버들이 계속해서 체포되면서 현재는 해산에 가까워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물론 도라곤 관계자에 의한 범죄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요. 도라곤의 창립 멤버라고 알려진 왕난이라는 인물은 여러 매체 활동을 통해 과거를 참회하면서 현재 멤버들을 올바른 길로 이끄는 데 힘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오사카에 기반을 둔 쯔와모노라는 조직입니다. 강자라는 뜻이고요. 원래는 아마추어 선수나 은퇴 선수에게 기회의 장을 제공하는 종합격투기 단체로 시작했습니다. 초창기에는 큰 물의를 빚지 않고 지역 내에서 자신들의 경기를 홍보해 입장권과 굿즈 판매를 통해 수입을 얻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2012년부터 급격히 변질되기 시작해 협박을 통해 사람들에게 경기 티켓을 강매했고 심지어는 야쿠자 조직의 사주를 받아 소상공인들에게 조합비 명목으로 돈을 뜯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폭력 행위도 동반되었고요. 결국 쯔와모노는 경찰의 집중 단속을 받고 2013년 해산되었는데 해산 후에도 쯔와모노의 관계자들은 새로운 한구레 조직들을 구성해 범죄 행위를 이어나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각각 세력 규모가 상당해서 해산이 아닌 조직의 분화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다음은 쯔와모노에서 파생된 조직 캔문 그룹입니다. 츠와모노 출신 파이터 캔문이라는 인물이 리더인데요. 대포동이라는 별명을 가진 요시미츠 유스케도 핵심 인물로 유명합니다. 사기, 바가지 술집 영업, 공가릉이, 짝퉁 제품 판매 등으로 수입을 얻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구레 조직은 그 실체가 파악하기 어려워 단속이 힘들고 이것이 이들이 범행을 벌이는 데 있어서 이점으로 작용하는데요. 하지만 캔문그룹의 핵심 인물들은 잦은 미디어 노출을 즐겼고 심지어 일본 공영방송 NHK의 다큐멘터리에 당당하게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의 모습이 다소 멋들어지게 그려져서 캔문그룹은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게 됐고요. 해당 방송은 경찰 관계자와 시청자들의 거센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핵심 인물 캔문과 대포동은 많은 팬을 얻었지만 이후 여러 범죄에 연루되면서 경찰에 체포됩니다. 현재는 조직이 해산 상태에 이르렀다고 알려져 있는데 조직의 핵심 인물 대포동은 출소 이후 유튜브를 개설해 활동하며 이미지 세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비스입니다. 2015년 이후 오사카 일대에서 급속히 세력을 확대해 나간 조직입니다. 10대부터 20대의 젊은 구성원들로 이루어져 있고 여성 조직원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걸즈바를 운영하면서 손님들을 유인해 바가지 요금을 청구하는 것이 주 수입원이고 이 과정에서 손님들에 대한 폭행, 감금 등도 동반되었다고 합니다. 전성기에는 17개의 걸즈바를 운영, 야쿠자의 상납금을 지불하기도 했고요. 세력 확대를 위해 각종 무기를 준비해 경쟁 그룹과 잦은 충돌을 벌이기도 했는데 활동 영역이 겹치는 캔문 그룹과 대립했을 때는 야쿠자들이 중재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어비스에 의한 범죄 피해자가 급증하자 경찰의 집중 단속이 시작되었고 수십 명의 관계자가 체포되어 현재는 해산된 상태입니다. 폭주족 출신 리더 스가노 신카이는 2019년 체포 당시 21살의 어린 나이로 밝혀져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줬죠. 현재는 캔문그룹, 어비스그룹 모두 괴멸 상태지만 오사카 지역에선 이들과 유사한 범행을 이어나가는 한구레 조직이 계속 생겨나 피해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군마현 마에바시에 거점을 둔 브라트라는 조직입니다. 2018년 결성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야쿠자와 같은 피라미드 형태, 조직원 명부와 계급 체계를 가지고 있고 정례회 같은 것도 개최한다고 합니다. 사실상 야쿠자 조직으로 보이지만 폭력단 관련법을 피해가기 위해 한구레를 자처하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큰 돈을 위해서라면 다른 지역이나 해외로의 진출까지 마다하지 않는 조직이고요. 타 조직과 대규모 무력 충돌도 적극적으로 벌인다고 합니다. 이 브라트는 야쿠자 조직인 야마구치구미의 4차 단체 구리야마구미 사무소 앞에서 난동을 부리는 영상이 퍼지면서 유명해졌습니다.
상대가 학고 야쿠자들이라 만만하게 보고 시비를 거는 것 아닌가 싶을 수도 있지만 구리야마 구미는 현재 일본 최대 야쿠자 조직 야마구치 구미의 핵심 파벌인 고도카이에서 요직을 맡을 정도로 나름 끝발 있는 조직이라고 합니다. 두 조직은 이전부터 사이가 좋지 않았으나 브라트가 구리야마 구미의 적대 야쿠자 조직 산하에 들어갔거나 사주를 받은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나왔고요. 이후 이어진 구리야마 구미 사무소를 향한 화염병 투척 사건, 조직원 사살 사건, 구리야마 조장과 그 아들에 대한 총격 사건 등에도 브라트의 관여가 있었다는 설이 무성합니다. 이런 과격 행위들로 인해 브라트는 경찰의 집중 감시를 받게 되었고 현재는 활동이 잠잠해진 상태입니다. 이렇게 실태가 파악이 되고 어느 정도 대처가 이루어지는 조직들도 있다지만 이러한 한구레 조직들은 매일같이 새로 생겨나 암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 아사히 방송에서 방영한 한구레 관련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방송에 따르면 최근 팬데믹 상황으로 벌이가 어려워진 야쿠자 조직원들의 한구레 조직으로 이적이 가속화되고 있고 생계가 곤란해진 젊은이들이 한구레 관련 불법 알바에 손을 대는 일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구레 조직들은 이 재난 상황에 빠르게 적응해 범죄 수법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고요. 전 세계적인 팬데믹이 일본 암흑가 구조 변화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